자, 그리고 나서 바로 요거까지만 하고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은 말 그대로 얘를 클릭했을 때 어떤 이벤트를 발생을 시키는 건데 마우스를 올렸을 때 또는 뗐을 때 이때 애니메이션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것도 있습니다. 마치 hover를 하는 것처럼요. 그게 자바스크립트에서는 mouseenter입니다. 그래서 mouseenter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지금 딱히 클릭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마우스를 올렸을 때 그리고 마우스를 뗐을 때 mouseleave입니다. 얘는 마우스를 뗐을 때 이제 동작을 하게 돼요. Mouseleave. 그래서 이제 보시면요. mousenter랑 mouseleave는 세트입니다. 엔터, 다음 mouseleave. Over 말고 leave. 이게 좀 헷갈리는 게 여러 개 있는데, 자, mousenter는 이제 들어오는 거, 그 다음 mouseleave는 나가는 거. 마우스를 올렸을 때, 마우스를 뗐을 때. Mouse over랑 out도 있긴 한데 요거보다는 이제 요걸 좀 더 많이 씁니다. 그리고 아예 hover라는 것도 있는데, 자, 얘를 mouseenter 하면은 진짜 마우스를 올렸을 때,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뗐을 때도 같이 쓰고 싶으면 함수를 이렇게 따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Mouseleave 이런 식으로 보통 이렇게 나눠서 쓰거든요. Mousenter랑 mouseleave는. 근데 이제 요거 말고도 hover라는 게 있습니다. Hover. Hover는 여기 뒤에다가 이제 function을 또 이어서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이쪽, 마우스를 뗐을 때 이쪽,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jQuery에 이제 hover 한번 볼게요. 쓰는 방식이 이렇게 되죠. H1에 hover를 했을 때 뭐 this의 컬러를 blue로 하겠다. 뭐 뗐을 때 컬러를 red로 하겠다. 하면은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올렸을 때, 뗐을 때. 그래서 요 방식도 있고 조금 너무, 자, 요 방식도 있고 요 방식도 있고 더 편하신 걸로 쓰시면 됩니다.